지난 영상에 비엠더블유, 벤츠, 아우디, 독삼사 차량을 비교를 해봤었는데요. 바로 이어서 이번에는 우리나라의 자존심 제네시스의 지팔십 차량과 비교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중고차의 모든 것에서는 진단평가사가 처음부터 동행하여 시운전 리프트 점검으로 확실하게 검수합니다. 최대 일 년 이만 킬로미터 보증에 칠 일 타보고 결정하는 특가차까지 한번 고객은 영원한 고객입니다. 제네시스 지팔십 이 점 오 터보 에이더블유디 차량이고요. 앞서 비교한 벤츠, 비엠더블유, 아우디와 비슷한 연식인 이천이십 년식 차량입니다. 대리님, 우리가 어제 독일 차를 굉장히 많이 타봤잖아요.
네. 네.
그 차랑 우리나라 차랑 타봤을 때 느낌이 좀 어땠어요?
제가 얼마 전에 그랜저를 시승해봤잖아요. 외관도 그렇고 수입차가 확실히 전반적으로 좋은 것 같아요.
그쵸. 그랜저로 이기기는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차를 준비한 거예요. 우리나라에서 제네시스는 프리미엄 브랜드고 애초에 만들어진 이유가 옆에 있는 아우디나 뒤에 있는 비엠더블유 이런 차들을 잡기 위해서 나온 차량이다 보시면 돼요. 디자인은 좀 어떤 것 같아요?
제네시스가 제일 좋아요.
벤츠 그 왕별보다 더 좋아요?
뭔가 더 세련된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저도 개인적으로 이 차량의 디자인이 마음에 드는 게 예전까지는 현대차가 패밀리 룩이라는 게 없었어요. 근데 이제 제네시스가 만들어지고 나서부터 지칠십, 지팔십, 지구십 이렇게 패밀리 룩 얼굴을 가지고 있다.
아, 아.
어, 그런 게 이제 좀 통일성이 있어서 이 브랜드의 아이덴티티가 생겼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좋았습니다. 두 줄 헤드램프가 좀 대표적인 거죠. 자, 이제 시승을 해볼 건데요. 시승 전 아셔야 될 정보는 이 차는 휠을 보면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탑재된 차량입니다. 그걸 참고해서 시승해 볼게요. 실내는 어떤 것 같으신가요?
우선 실내가 굉장히 넓은 것 같아요.
이게 수입차랑 똑같이 후륜구동이란 말이에요. 현대기아가 진짜 잘하는 게 실내 공간을 많이 뽑아내는 건데 제네시스도 딱 그에 맞게 굉장히 넓은 실내를 가지고 있습니다. 옆으로가 되게 넓어서 편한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음. 처음에 지금 시동을 딱 걸었거든요. 에어컨 소리가 좀 나오면서 거의 엔진 소리가 안 들릴 그 정도 수준을 보여주고, 저는 개인적으로 약간 아우디랑 비슷하다고 느껴지거든요.
저는 이게 제일 조용한 것 같은데요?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얘가 흡음재를 굉장히 많이 썼거든요. 그리고 얘는 지금 Signature Design Selection 투라는 옵션이 들어가서 나파 가죽 시트가 들어갔고요. 이렇게 퀼팅이 들어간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음.
그리고 대시보드까지 다 가죽이거든요. 지금 처음에 출발할 때도 좋고 <laughs> 좀 통통 튀긴 하네.
<laughs> 어, 여기.
방지턱을 넘었을 때는 벤츠처럼 통통 튀는 느낌이 있습니다. 아, 근데 진짜 조용하다.
아우디랑 진짜 거의 똑같은 것 같은데요?
오, 진짜 더 조용하다라는 생각도 드네요. 아, 그리고 요거 얘기 안 했다. 얘는 지금 convenience 패키지가 들어가서 ghost door closing 조금 덜 닫혔을 때 닫아주는 그런 기능도 들어갔습니다.
아, S클래스에 있던 네, 그 기능.
어, 맞아요, 맞아요. 얘가 지금 또 옵션이 Popular 패키지도 들어갔고 여러 가지 좀 들어갔단 말이에요. 옵션으로 봤을 때는 독일차보다 한 수 위입니다. 근데 지금 신차가는 얘도 칠천만 원이거든요. 그래서 신차가 수준은 비슷한데 옵션만 놓고 봤을 때는 엄청나게 많이 들어갔다 보시면 돼요.
그럼 중고 시세는 다 비슷한 건가요?
거의 비슷해요. 아우디가 좀 연식에 비해서 제네시스보다 저렴합니다. 벤츠도 모델 체인지가 되면서 비엠더블유나 뭐 제네시스나 금액이 거의 비슷한 수준이고요. 오히려 제네시스가 좀 비싼 편인 것 같기도 해요.
왜요?
사람들이 많이 찾으니까.
<laughs> 인기가 많으면 감가가 안 된다.
<laughs> 아, 그렇죠. 그리고 지금 계기판도 보면 전자식이 들어갔잖아요. Popular 패키지가 들어가면 에이치유디랑 그리고 뒷좌석 컴포트, 하이테크 패키지 이런 것들이 들어가거든요. 계기판도 뭐 수입차 못지않게 세련된 모습을 보여줍니다. 오히려 이렇게 보면 이게 지금 뒷좌석 사이드 미러가 이게 보이는 거거든요.
우와. 음, 편리한 옵션이 더 많네요.
음, 그리고 파노라마 썬루프도 들어갔잖아요. 파노라마 썬루프가 들어간 게 많이 없었거든. 근데 날씨가 너무 뜨거워가지고 저희는 좀 담고 가도록 할게요. 그리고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굉장히 선명해요. 요즘 나오는 완전 신형의 벤츠랑 비엠더블유가 에이치유디 기술이 너무나 좋아졌는데 오 년 지난 차를 기준으로 봤을 때는 제네시스 에이치유디가 가장 좋은 수준이 아닌가. 그리고 이게 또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원, 투가 들어가서 증강현실 앱이나 막 원격 주차 보조 그런 것들도 들어가 있는데 이런 것도 타 브랜드에서 찾아볼 수가 없고요. 또 내비게이션 기반 smart cruise control, 고속도로 차로 변경 이런 것들도 동급 독일차보다도 훨씬 더 높은 수준입니다. 옵션의 기술력 자체가 높다는 건 아니고요. E클래스나 오 시리즈는 이런 옵션들을 안 넣어주거든요. 그런 게 더 좋다는 거죠. 어제 타본 E클래스는 심지어 반자율 주행도 없었어요. 이게 지금 기본적으로 배기량이 이 점 오예요. 어제 타본 수입 가솔린 애들은 이 점 영 엔진을 쓴단 말이에요. 출력 자체가 높습니다. 삼백사 마력에 사십삼 토크를 내는데 수치가 훨씬 더 높은 수준이에요. 어제랑 똑같은 구간을 지금 달리고 있는데요.
승차감이 너무 좋아요.
좀 말랑말랑한 느낌은 들어요. 난 다른 거는 좀 더 타봐야겠지만 일단은 사람이 앉았을 때 구겨져 있으면 힘들단 말이에요.
음.
근데 얘는 넓어서 너무 좋아요. 뒷좌석도 넓나요?
네, 엄청 넓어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의자를 좀 많이 뒤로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뒷좌석도 널널하다고 합니다. 뒤에 있는 친구도 키가 백칠십팔이었나? 큽니다.
선생님, 근데 이 차는 연비가 어떻게 돼요?
십 정도 나오거든요. 사륜 기준으로. 독일차들에 비해서 좋다는 아니지만 비슷한 수준까지 올라왔어요. 이전 지팔십 같은 경우는 육 기통이 시작이었어요. 사 기통이 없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연비가 극악무도하다라는 얘기가 많았었습니다. 근데 신형으로 넘어오면서 이제 엔진을 downsizing하고 연비도 좀 많이 올렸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현대 파워텍 팔 단 미션을 쓰거든요. 이게 현대에서 많이 쓰는 미션인데 독일차들이 뭐 자사 걸 쓰던가 아니면 제트에프사 걸 쓰던가 명품 미션이라고 불리는 친구들에 비해서는 미션의 그런 기술력은 다 따라잡아가지는 못한 느낌이 좀 들고 악셀감도 한 템포 느려요. 변속도 뭐 나쁘다 정도는 아니지만 아우디처럼 와 엄청나게 변속 속도가 빠르고 부드럽다나 비엠더블유의 제트에프 미션처럼 운전에 재미를 준다던가 그런 거는 약간은 좀 부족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자, 그리고 이제 또 고속도로로 가고 있는데요. 고속도로에서는 어떤 느낌을 보여줄지 한번 보겠습니다. 어제 뭐가 가장 고속도로에서 안정감이 좋았죠?
아우디요.
과연 제네시스가 아우디를 이길 수 있는지.
음, 지금까지 보면은 승차감도 그렇고 비슷한 것 같아요, 아우디랑.
<laughs> 음. 음, 뭐 출력도 좋아요. 한 템포 늦다 뿐이지 뿜어져 나오는 힘 자체는 굉장히 경쾌합니다. 코너는 출렁이는 느낌이 들어요.
어, 맞아요.
그죠?
네, 말랑말랑하다고 해야 되나요?
좀 이렇게 쏠려가는 느낌? 그런 게 좀 들어요.
음.
딱 잡아주는 느낌은 부족해요. 뭐 그렇다고 뭐 나쁘다는 아닌데 여러분 뭐 정속 주행하시면 뭐 어떤 차로 타셔도 괜찮습니다. 근데 조금 빠르게 달리고 싶을 때 코너를 돌면 출렁이는 느낌이 든다. 어제랑 비슷한 고속 속도거든요. 좀 출렁여요.
어, 네, 꿀렁꿀렁한 느낌이 확실히 있네요.
아, 확실히 시내 주행에서는 노면 같은 거를 되게 많이 걸러줬어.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 덕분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뭐예요?
노면의 상황을 인식을 해요, 카메라가.
어.
그래서 각 바퀴들의 이제 감쇄력 조절 같은 걸 해가지고 승차감을 좋게 만들어주는 거죠.
아, 근데 뭔가 어제 벤츠나 비엠더블유는 딱딱한 느낌이었는데 얘는 뭔가 유연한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음, 딱딱하면 무조건 안 좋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오히려 장거리 주행이나 이런 걸 할 때는 그렇게 하드한 세팅이 된 차들이 오히려 더 편하다고 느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브레이크 밟을 때도 뭔가 안정감이 좀 덜해요. 어, 세게 안 밟았습니다. <laughs> 네, 안정감이 조금 떨어져. 어제 독삼사 리뷰하면서 브레이크에 대한 얘기를 안 한 것 같은데 아우디는 저는 좀 밀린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제네시스랑 비슷하게?
얘보단 나았죠. 또 벤츠 같은 경우가 브레이크가 생각보다 많이 좋았어요. 비엠더블유도 준수한 성능을 냈고요. 아우디가 가장 밀린다는 느낌은 받았었습니다. 그 부분이 좀 아쉽더라고. 아우디 까는 거 아닙니다. 어제 칭찬 엄청 많이 했습니다. <laughs> 근데 이게 팔에 닿는 부분들이 다 나파가죽 시트랑 천연가죽 이렇게 막 섞여 있잖아.
네.
이 느낌이 너무 부들부들하고 좋아요.
오, 오, 그렇네요.
음, 보통 이게 차를 armrest 이쪽에 올리고 운전을 하거든요, 남자들은. 저처럼 상남자들은 특히 그런단 말이에요.
상남자. <laughs> 어, 여기도 나무가 들어갔네요.
리어 후드가 들어갔어요. 시그니처 투에 들어가는 옵션입니다. 아니, 실내를 딱 그냥 보잖아. 그냥 가장 저는 마음에 들어요. 넓고 소재가 좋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좋은 소재들을 많이 썼음에도 불구하고 가격 자체는 차이가 나지 않으니까 실내 디자인은 얘가 가장 만족스럽습니다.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수리비는 어때요? 국산차랑 수입차랑 차이가 많이 나나요?
차이 많이 나죠. 요즘 애프터마켓이 활성화가 많이 되어 있다 해도 애프터로 안 나오는 제품들도 있거든요. 그런 부분에서 고장이 났을 때 국산차랑 수입차는 수리비 차이가 많이 날 수밖에 없고, 제네시스는 오 년에 십만까지도 보증이 들어가기 때문에 지금 중고차로 지팔공을 산다? 아직까지 신차 보증이 남아있는 모델들이 많아요. 근데 독일차들은 비슷한 금액에 사면 없어, 보증이.
아,
그래서 이제 또 이런 게 장점이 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감가가 덜 되는 이유도 되는 거예요?
어, 맞습니다.
이런 고급차들은 구매하면 혜택이 또 있나요?
음. 제네시스도 이제 뭐 라운지 같은 혜택이 좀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네.
비엠더블유도 얼마 전에 산 친구 보니까 공항에 갈 때 가까운 비엠더블유 센터에 차를 맡겨놓고 비엠더블유로 그쪽 공항으로 픽업을 보내주고 본인 비엠더블유는 뭐 보관해주고 이런 게 있더라고요. 그리고 또 벤츠는 센터가 좀 좋은 데 가잖아요. 엄청 시설이 잘 돼 있어요. 비엠더블유도 뭐 안마의자 이런 거 기본으로 다 제공해주고 하는데 벤츠가 좀 고급스러웠다. 현대나 기아의 서비스 센터를 가면 그런 고급스러운 느낌은 없거든요. 비엠이나 벤츠나 이런 서비스 센터를 가보면 무슨 백화점 라운지? 그런 느낌으로 돼 있어요.
어, 일 처리도 빨라요?
아니, 굉장히 느립니다.
<laughs>
예약하는데 한 달 막 넘게 걸리고 그러니까.
최고의 단점.
음, 그리고 또 제네시스의 최대 장점을 뽑으려면 국내 에이에스 센터가 동네마다 있다. 뭐 현대로 들어가면 되니까 그런 게 또 장점이 될 수 있죠.
어... 이렇게 사서 중고차로 이제 또 팔기도 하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감가방어가 가장 잘 되는 차량은 어떤 거예요?
음. 어떤 차가 감가 방어가 좀 잘 된다고 하기가 좀 뭐한 게 신차 계획에 따라 달라요. 감가가 제일 많이 되는 시기가 이 차가 나오고 나서 그 다음에 풀 체인지가 됐을 때거든요.
아,
그래서 그 사는 시기가 좀 중요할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요즘 추세를 보면 옛날에는 독일 차들만큼도 제네시스가 감가가 많이 됐었거든요. 근데 얘 요즘은 감가가 많이 안 돼요. 인기가 많아지고 이래서 옛날만큼 빠르지는 않습니다. 다음 남자친구가 차를 사준다 했어. 뭘 받고 싶어요?
저한테 <laughs> 차를 사주는다?
뱀비야 제네시스 중에 골라라 했어.
아, 아우디랑 제네시스 중에 너무 고민되는데.
음, 벤츠랑 비엠 빠졌구나.
네, 저는 어제 타보고 결정했어요. 수리까지 생각, 제네시스 하겠습니다. <laughs> 팀장님, 그러면 S클래스랑 제네시스를 비교했을 때 어떤 게 더 좋아요?
음. 그러니까 제네시스에는 S클래스랑 비교하려면 지구공을 봐야 되거든요. 제일 큰 거. 근데 S클래스가 좋습니다. <laughs> 비교해보잖아. 그냥 압도적으로 차이가 나요.
네.
이게 E클래스랑 지팔공이랑 비교하는 거랑 S랑 지구공을 비교하는 거는 아예 다른 차원의 이야기라고 봐야 돼요. 기회가 되면 그 리뷰 한번 해보자고요. 근데 그렇다고 지구공이 기술이 막 떨어진다 이런 건 절대 아니에요. 얼마 전에 제가 그 렉서스 엘에스랑 지구공 지금 리뷰를 찍어 놓은 게 있거든요. 그거 나중에 한번 보시면 제네시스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겁니다.
네, 그럼 일본 차는 어때요?
E클래스랑 오 시리즈 그리고 에이식스, 지팔공 뭐 이렇게 지금 비교를 했잖아요. 이번에 본 차들이랑 이제 동급 매물이 렉서스의 이에스라는 차가 있습니다. 사실 같이 리뷰해봤으면 좋았을 텐데 너무 추구하는 방향이 달라요. 또 내구성 one tool이거든. 그게 고장이 안 난단 말이야.
맞아요. 그래서 일본 차는 고장이 잘 안 난다 이러잖아요.
음, 근데 대신 출력은 너무 낮아요. 딱 실제로 운전했을 때 그냥 뭔가 항상 에코 모드를 넣고 달리는 듯한 그런 느낌이 나요.
아, 그래요?
자, 이렇게 시승을 마쳤는데요. 과연 어떤 차가 가장 좋았는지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독삼사랑 제네시스랑 비교했을 때 순위를 매기자면 어떤 게 가장 좋았어요?
네. 어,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 아우디, 제네시스, 벤츠, 비엠더블유. 저 잘 말했나요?
소신껏 얘기하면 되는 거죠.
아,
저는 뭐 각자의 장단점이 있었던 걸로 하고 <laughs>
아 근데 네, 다 좋았습니다. <laughs>
저는 개인적으로 뭐 옵션이나 이런 건 좀 좋았어요. 그리고 출력도 가장 높았다 보니까 확실히 좀 힘이 넘친다라는 느낌도 받았어요. 쥐어짜는 느낌이 안 나더라고요. 코너를 돌 때의 느낌이나 저속에서 방지턱을 넘을 때 느낌, 고속주행 안정감 이런 부분들에서 약간의 아쉬움은 좀 있었거든요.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제네시스가 그래서 안 좋다가 아니라 일반 차들에 비해서는 굉장히 우수하지만 독삼사랑 비교했을 때 그런 부분은 아쉬웠고 또 더 좋은 부분도 있었다가 될 것 같습니다. 확실히 전 모델보다는 엄청나게 성장했어요. 에프텐 모델이랑 지팔공 일 세대를 갖다 붙이면 비교가 안 됐거든. 근데 진짜 많이 좋아졌어요. 앞으로도 다양한 리뷰로 돌아오도록 할 테니까요. 구독이랑 좋아요 한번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중고차의 모든 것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